네, 정말 어, 지난 한 주간은 바쁘게, 굉장히 바쁘게 다녔습니다. 이곳에 오늘 또 이제 우리 예배를 참석하기 위해서 오는데 바깥에는 추웠어요. 확실히 서울은 북쪽이라는 느낌이 있어서인지 추웠습니다. 부산을 가서는 날이 굉장히 더웠거든요. 어, 그곳에서는 거리가 벚꽃이 벌써 다 피었어요. 개나리도 다 피고. 근데 서울은 꽃을 볼 수가 없잖아요. 아직은 춥잖아요. 그래도 감사하게 예배를, 집회를 다 마칠 수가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또 이 시간을 또 통해서 하나님 앞에 또 영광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한나의 기도는 예언적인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이 예언적인 성격을 띠고 있는데 어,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 왕권이 수립됨을 뜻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가 어, 하나님 앞에 받았던 커다란 일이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예언적으로. 근데 저는 그 시간에는, 그 예전에는 그것을 몰랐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도의 일이었어요. 팔월 달에 저는 제주도에 머물러 있다가 서울이 애들 방학 되면 꼭 서울에 올라왔었어요. 그래서 서울에 올라와서 그때는 무척 더웠어요. 더워서 뉴코아 백화점을 갔어요. 반포에는. 반포에는 뉴코아 백화점을 갔다가 남편과 함께 그곳에서 팥빙수를 시켜놓고 그것을 먹으려고 딱 기도하고 먹으려는 순간에 기도하는데 갑자기 내 입에서 통변이 튀어나왔어요. 백화점이 무너진다고. 순간 내가 어떻게 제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백화점이 무너진다는 통변이 나오는 순간 사람들이 나를 시선을 쳐다보는 것이 얼굴이 뜨거웠습니다. 남편도 창피하게 느꼈고 저도 순간 그것을, 그 말을 어떻게 주워 담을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너무 놀래서 먹지도 못하고 창피해서 숟가락을 들었던 숟가락을 놓고 계산만 하고 얼른 뛰어나왔어요. 그런데 저의 마음속에는 항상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모든 것들이 꼭 이루어진다는 것은 알고 있었습니다. 알고 있었지만 백화점이 무너지는 거에 대해서 중보기도를 하지 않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것을 알려주신 것은 중보기도를 하라 그런 것이겠죠. 근데 그 당시 중보기도가 아니라 저는 먼저 하나님께서는 꼭 하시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는 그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저희 우선 가까운 친정 식구들에게 알렸어요. 그리고 제 주변 사람들에게.
백화점이 무너진다고. 와서 그 이야기를 전하니까 저희 친정 부모님하고 친정 올케나 식구들이 뭐라 말을 하냐면 백화점이 왜 무너지냐고. 그렇게 견고하게 크게 큰 백화점이 무너질 수가 있느냐. 그래서 저희 어머니께서는 또 백화점이 무너지면 어떡하냐고. 그 많은 사람들이 다 다칠 것이 아니냐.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지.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확실히 계시다는 것을 저희 친정 가족들에게 인식을 시켜주고 싶었어요. 아직 교회들을 안 다니시고 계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해놓고 잊어버리고 시간이 지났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구십오 년도 유월 달에 삼풍백화점이 무너졌다는 소식이 들렸어요. 정말 백화점이 무너졌다는 것을 뉴스로 보았을 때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냥 무슨 성냥개비 무너지듯이 그냥 와르르 무너진 것이었잖아요. 부상자가 구백삼십칠 명인가 그리고 실종자가 여섯 명, 사망자가 오백삼십칠 명인가 그랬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숫자가 죽은 것이에요. 저는 그것을 보는 순간, 순간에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기도를 한 번도 안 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중보기도를 한 번도 안 했기 때문에. 만일에 중보기도를 더 열심히 했다면 사람의 생명을 좀 더 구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했었습니다. 그것이 무너진 이유는 그 삼풍백화점을 중간 기둥을 사장, 거의 그곳 사장님이 잘라버렸대요. 더 넓게 쓰기 위해서 보수를 한 것이 기둥을 자르니까 거기가 부실 공사가 되어서 무너진 것이었어요. 그 시간에는 저녁 시간이었습니다. 많은 여자들이 저녁을 준비하기 위해서 그 시간에 또 세일도 많이 하니까 백화점을 찾아갔던 것이었어요. 그래서 그것이 결국 무너졌던 것입니다. 아마 하나님께서는 저뿐이 아니라 우리나라에 있는 많은 기도하는 분들에게 그것을 알려주셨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기도를 한 번도 하지 않았던 것에 대한 양심의 가책 같은 것이 느껴졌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타협이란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인가를 하신다고 하실 때는 타협이 없어요. 우리는 거기에 대한 회개가 필요한 것입니다. 회개 운동이 일어나야 하나님께서 용서도 하실 수 있는 것이고 우리에게 벌을 주려 했던 것도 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무엇인가를 흥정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결코 하나님과는 흥정도 안 되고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의 기도밖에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가운데도 이러한 삼풍백화점이 무너지는 것뿐이 아니라 다른 것들로도 여러분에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중보기도하라고 주시는 제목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중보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저는 여러분에게 이 시간 전하고 싶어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중보기도는 사람의 생명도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 중보기도가 그렇게 소중한 것인데 우리는 그 중보기도를 소홀히 합니다. 여러분 가운데서도 누군가가 중보기도를 해주세요 이러면 네 이러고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기도를 하시나요? 그것은 꼭 해야 됩니다. 내가 약속을 했다면. 그런데 많은 분들이 네 하고서는 입으로만 약속을 합니다. 그런 기도를 하지 않아요. 그것은 하나님과의 약속이나 마찬가지예요. 중보기도가. 그럼 마음이 편치가 않을 거 아니에요. 내가 중보기도를 한다면서 그 사람을 위해서 중보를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과의 약속이기 때문에 꼭 기필코 중보기도는 해야 되는 것입니다. 중보기도에 대한 필요성을 너무도 모르고 있기 때문에 저도 그때는 구십오 년도에 그때는 제가 잘 몰랐기 때문에 중보기도에 대한 필요성을 더 자세히 깨닫지를 못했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어쩌면 중보기도를 더 열심히 했다면 그 백화점이 무너진다 하더라도 사람의 피해가 다치고 사망 이런 것이 더 줄었을 수 있겠지요. 그래도 어쩌면 그 정도 피해가 제가 아닌 다른 분들이 기도를 많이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정도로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우리에게는 늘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에게는 행복한 일들도 많지만 밖에 나가서는 어떠한 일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늘 항상 준비된 상태. 내가 오늘 이 순간 어떠한 일을 겪는다 할지라도 준비된 상태라면 그것은 아무 염려가 없다 생각을 합니다. 주님 앞에 가는 그 길이. 우리는 늘 내 자신의 종말론적인 신앙이 되어야 됩니다. 종말론주의자가 아니라 내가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 앞에 간다 할지라도 어느 것 하나 거리낌이 없는 그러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믿지 않는 사람과 거의 흡사할 정도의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옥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천국을 얼마나 많이 갈까요? 주님이 오실 그날이 다가오는데 우리는 얼마나 많은 것들을 지금 준비하고 있나요? 벌써 어느 사이에 삼월이 거의 지나가고 있습니다. 곧 사월이 옵니다. 여러분들은 이 계절을 얼마나 맞이하게 될까요? 계절은 우리에게 그렇게 많은 계절이 아니에요. 일 년에 한 번씩만 맞이하는 계절입니다. 육십 대인 분들은 만일 팔십까지 사신다면 한 스무 번밖에 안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계산을 한다면 참으로 짧은 것입니다. 그 계절이. 그 계절을 우리가 한순간 한순간 놓쳐버리면서 안일하게 보낸다면 과연 우리의 모습은 어떨까요? 여러분의 모습은 작년 이맘때 벚꽃이 필 무렵의 모습과 지금의 모습 얼만큼 발전이 되어 있나요? 얼만큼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간 모습이 되어 있을까요? 아니면 제자리에 머물러 있는 모습인가요? 결코 제자리에 머물러진 모습이라면 안 됩니다. 조금이라도 더 발전되어서 한 발자국 앞으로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온전한 모습으로 바라보고 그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직도 깨닫지를 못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러고 있습니다. 약속을 소홀히 여기지 마세요. 기도한다는 중보의 기도도 소홀히 여기지 마세요. 그리고 나라를 위해서 정말 기도하세요. 지금 이 나라가 얼마나 위험한 상태에 있는지 너무 사람들이 안일하게 있습니다. 전쟁이 오늘 밤에 날 수도 있는 일이고 언제 날지 모릅니다.
만일 전쟁이 난다면 여러분들은 어떠한 모습이 되어 있을까요? 이 자리에서 이런 모습으로 있을 수 있을까요? 만일 일 퍼센트의 전쟁이라도 난다면 우리는 이 세상을 떠나거나 아니면 많은 다침이 있거나 많은 일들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나라를 위해서 기도를 안 해요. 이 나라의 청소년들도 그들의 모습을 볼 땐 너무나도 잘못된 모습을 많이 보고 혀를 차게 되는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정말 기도로 깨어 있어야지, 그 기도로 깨어 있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어떠한 일을 감당하게 될지를 모릅니다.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얼만큼까지 감당을 할 수 있는 것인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제 곧 서울도 벚꽃이 필 것입니다. 부산은 벚꽃도 피고 개나리도 피고 개나리가 이제 조금씩 지어가면서 파란 잎이 나오더라고요. 서울은 아직 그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올해 또 한 번 보면은 내년에 보게 됩니다. 내년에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가 그것을 보게 될지, 어떠한 모습으로 그 벚꽃과 개나리를 우리가 맞이하게 될지, 여러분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이러한 모습으로 맞이할지, 아니면 이 나라가 정말 전쟁이라도 나서 폐허가 된 상태에서 그 꽃을 볼지. 여러분, 나라를 위해서 정말 제발 기도 좀 하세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 여러분의 기도가 정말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한데 아무도 기도들을 하질 않아요. 너무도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에 게을리하고 있습니다. 정치를 잘못한다고요? 비난하지 마세요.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은 이상 그들을 비난하지 마세요. 진정 나라를 위한다면 여러분들의 작은 기도가 하나하나 모여서 큰 힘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정말 기도가 살아있어야 됩니다. 그 기도가 살아있어야만이 여러분이 주님이 오실 때 여러분들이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귓가에 만일 하나님의 그 주님의 나팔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실 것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레마를 듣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기도를 하다가도. 우리가 기도를 하다가도 레마를 듣지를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행여나 주님이 오실 때 그 나팔 소리를 듣지 못한다면 어떻게 합니까? 아주 심각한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하나 내려놓고 좀 정리해가는 그러한 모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 기도도 정리하고 내 주변도 정리하는 마음으로 늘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복을 안 주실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께서 하나님 앞에 달라는 기도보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는 여러분의 모습을 볼 때 하나님께서 그 복을 부어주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안 주실 수가 없을 거예요. 우리의 기도는 늘 매일 달라는 기도밖에 없습니다. 정말 감사의 기도가 별로 없습니다. 이제는 기도도 달리 해보세요. 여러분의 기도를 바꿔보세요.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이 바꿔질 때 여러분의 생의 삶이 모든 것들이 바뀌어질 것입니다. 긍정적인 삶으로, 긍정적인 말로, 좌절된 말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입술이 여러분의 삶을 주관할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부정적인 말을 할 때 여러분의 삶은 부정적인 삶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도 부정적인 말을 쉽게 뱉어내고 있습니다. 저는 말을 그렇게 하는 것을 아주 싫어합니다. 우리 여기 간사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정말 말을 한마디를 함부로 하는 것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말을 함부로 한다면 그 말은 결국 우리가 우리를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긍정적인 말로 다른 이를 축복할 때 그 사람은 축복을 받을 것이고 여러분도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몇 명이 모이면 부정적인 말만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로 인해서 스스로 자신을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왜 안 될 것으로만 생각을 합니까? 감사부터 시작하고 될 것으로 생각을 하세요. 여러분, 물질이 힘이 드세요. 그러나 밥은 굶지를 않지 않습니까? 요즘 세상은 그래도 밥을 굶는다는 사람은 없습니다.
저는 오십팔 년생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는 정말 도시락을 안 가지고 다니는 학생들도 많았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도시락을 싸온 것을 학생들에게 주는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정말 없는 시절이었어요, 그때는. 그러나 지금은 아무리 없어도 다들 먹어요. 못 먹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면 그 먹는 힘으로 기도하면 돼요. 먹는 힘으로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뭐 매일같이 없다고 안 될 걸로 좌절하니까 그 사람은 그 입술대로 되지 않는 것뿐입니다. 긍정적인 삶을 꼭 추구하세요. 저는 제가 저희 집 부도가 나고 제가 하나님과 약속한 것이 있어요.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 저는 삼십이 평 이하는 절대 가지 않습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아무래도. 그러나 내 아이들에게 그런 환경을 더 이상 줄 수가 없으니 저는 삼십이 평 이하는 안 갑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선포했어요. 사람들을 만날 때도 나는 삼십이 평 이하는 절대로 안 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지 않을 거라고. 나는 삼십이 평 이하는 안 간다 그랬어요. 저를 모르는 사람들은 그래도 삼십이 평을 안 갈 수 있는 환경이 있나 보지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에게는 부도가 나고 모든 재산을 다 정리하고 저의 손에는 육백만 원밖에 없었습니다. 그 육백만 원을 가지고 무슨 삼십이 평입니까? 그런데 그렇게 환경이 되었어요. 삼십이 평. 정말 한 번도 삼십이 평을 내려가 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나의 이 말을 정말 믿음으로 받아들이신다면 여러분 삶 속에 이것을 꼭 집어넣으세요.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세요. 소망에서 머무르지 마세요. 많은 사람들이 소망에서 머무르고 맙니다. 소망은 소망으로 끝나고 맙니다. 결코 소망은 믿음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소망일 뿐이니까요. 믿음으로 선포하시고 여러분의 삶에 정말 긍정적인 삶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하시고 늘 매일같이 주님이 오시는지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준비하는 그러한 마음 되세요.
백화점이 무너지는 거 어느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아마 제가 그때 백화점이 무너지는 것을 정말 어디 신문사나 어디다 그런 말을 했으면 저에게 미친 여자라고 그랬을 거예요. 아마 정신이 나갔다고. 그래서 주위 사람들에게만 얘기했어요. 증거로. 그때 일 년 뒤에 백화점이 무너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앞일을 모릅니다. 백화점이 그렇게 무너지듯이 우리의 앞일에 어떠한 것이 닥쳐올지를 모릅니다. 어떠한 축복이 닥쳐올지도 모르고 어떠한 회오리 바람 같은 불행이 닥쳐올지도 모릅니다. 그럼 여러분은 그것을 위하여 대비를 할 수 있는 것이 있나요? 그것을 위한 대비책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기도로 무장을 한다면 어떠한 회오리 바람이 몰아쳐도 태풍이 몰아쳐도 여러분은 견고하게 서 있을 수 있으며 여러분은 믿음의 반석 위에서 흔들리지 않는 모습으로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시험을 주실 수도 있습니다. 욥처럼. 그러면 그것을 원망하시지 말고 묵묵히 받아 나갈 수 있는 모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정말 한 해 한 해를 보낼 때마다, 한 계절을 맞이할 때마다 이제 주님 앞으로 가까이 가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여러분의 모습은 스스로가 준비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어제보다는 오늘은, 또 오늘보다는 내일은 더 주님 앞으로 한 발짝 갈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서 있어야 됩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믿습니까? 믿는 이유는 결국 본향을 가기 위해서입니다. 본향을 가는 것이 아니라면 굳이 믿지 않아도 됩니다. 굳이 믿지 않고 다른 세상 사람과 마찬가지로 즐겁게도 살고 남들 하는 거 다 하고 살다가 그렇게 떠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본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이곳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본향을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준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깨어 있어야 됩니다. 지난주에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많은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지난주에 만나고 이번 주에 만났을 때 여러분들 일주일 사이에 얼만큼 변했습니까? 저는 그것을 묻고 싶습니다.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얼만큼 교제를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면, 들리지 못, 듣지를 못한다 할지라도 그분의 심정을 헤아릴 수 있는 그런 준비 단계가 된다면 어느 날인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녹화하시는 그 소리를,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꼭 준비하는 자가 되세요. 백화점이 무너진다 할지라도 내가 준비된 자가 되어 있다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여러분 앞에 어떠한 것이 무너진다 할지라도 여러분만 깨어있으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잠시 무너졌다 다시 일어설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믿음이 무너지지 않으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반석 위에 서 있는다면 그 어떠한 환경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육체적인 고통도 이겨낼 수 있고 정신적인 고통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내 안에 쓴뿌리가 있다면 그 쓴뿌리를 제거할 수 있는, 내 스스로 그것을 제어할 수 있는 그러한 힘도 가져야 됩니다. 내 스스로 자생력을 갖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늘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성숙된 신앙인의 모습으로 내 스스로 하나님 앞에 뛰어나가 감사드릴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되어 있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축복하실 것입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어린 아이의 그러한 신앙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어린 아이의 신앙일 때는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울부짖는 것들은 다 들어 응답을 받을 수 있지만 어느 정도 성장이 되었을 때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응답을 빨리 주시질 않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심령을 잘 모르신다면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 어린 아이일 때는 울부짖으면 바로바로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주지만 그 아이가 성장해 감에 따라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생 성장해 감에 따라 스스로 일어설 수 있도록 부모는 뒤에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여러분을 그렇게 뒤에서 지켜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을 지켜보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십시오. 감사의 예배와 그것에는 그 어떠한 헌물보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드려지는 예배를 하나님은 더 기뻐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잠시 기도하겠습니다.